수소 모빌리티 전문 하이정션솔루션 대표 하이제이입니다. 17년 이상 수소 분야의 현장 전문가로 수소 및 안전 분야에 대한 토탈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수소 선도도시 울산에서 초석을 다지고 R&D와 인프라 확산까지 현장 전문가로서 활동해왔습니다. 상용 수소 모빌리티 확대를 위한 활성화도 주도했고요. 수소 3대 시설에 대한 위원활동과 관련 유공자 상을 수상했습니다. 인식 개선을 위한 각종 강연도 하였고요. 친환경 그린수소 생산을 위한 PEM 수전의 특허 발명자이기도 합니다. 하이제이에 대한 자료는 수소 박환진으로 검색하시면 보실 수 있습니다. 문의사항은 언제든 연락 주시고 좋댓구알 부탁드립니다. 좋은 콘텐츠와 기술을 제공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